안녕하세요. 세미입니다. 오늘도 자리에 편안하게 앉아주시거나 누워주셔도 좋습니다. 어느 장소에 있든 내가 편안하게 기대어 쉴 수 있다면 충분합니다. 어, 누구의 역할도 아닌 지금 이 순간만큼은 나 자신으로 머무는 시간이에요. 얼굴의 긴장도, 가슴 주변과 어깨의 긴장도 풀어내고 천천히 호흡을 내쉬며 오늘의 압박과 기대들을 모두 내려놓아도 괜찮습니다. 들이마시는 숨은 내 안쪽으로 따뜻한 공간을 만들어주고, 내쉬는 숨은 지나친 책임감과 부담을 조용히 풀어내줍니다. 엄마가 된다는 것은 무언가를 완벽하게 해야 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지금처럼 숨을 쉬고 있는 것만으로도 이미 충분합니다. 한 호흡을 깊이 들이마시고 또 부드럽게 숨을 비워내줍니다. 그리고 차분해진 나의 상태를 알아차려줍니다. 오늘 어떤 감정들이 있었나요? 피로, 걱정, 또 부담, 혹은 잠깐의 미안함. 그 감정들은 잘못이 아닙니다. 지금의 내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징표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그저 조용히 바라봐 주세요. 감정이라는 것은 인정해주는 순간 힘을 잃고 부드럽게 흘러가게 됩니다. 맞아요. 우리의 숨처럼요.
이제 나에게 부드럽게 이야기해 봅니다. 나는 오늘도 최선을 다했어. 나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 지금의 나도 이미 충분히 좋은 엄마야. 나는 흔들릴 수 있지만 다시 중심을 찾을 수 있어. 나는 내 리듬대로 또 내 속도대로 자라고 있어. 이 말들이 내 마음 깊숙한 곳에서 자리 잡도록 그렇게 천천히 느껴봅니다. 이제 나의 오른손은 가슴 위로, 왼손은 배 위로 손을 올려볼게요. 아기는 엄마의 상태를, 마음의 상태를 깊이 느낄 수 있어요. 내가 나를 존중할 때 나의 뱃속의 아기도 안정감을 느낍니다. 내가 나를 사랑할 때 아기도 사랑 속에서 자랍니다. 마음속으로 우리 아기에게 이렇게 말해볼게요. 아가야, 엄마는 나를 소중히 여기고 있어. 그래서 너도 더 따뜻하게 자랄 거야. 편안해진 나의 가슴 주변을 감각하고 알아차립니다. 편안해진 나의 얼굴과 어깨 주변도 알아차립니다.
이제 새로워진 확신을 마음에 심어봅니다. 나는 엄마로서 배워가고 있는 중이야. 나는 나의 경험, 감정, 선택을 믿을 수 있어. 나는 나도 돌보고 너도 돌보는 힘이 있어. 나는 충분하고 또 소중한 존재야. 부드러운 숨을 코로 들이마시고 코나 입으로 음 하고 비워내 줍니다. 이 말들이 내 하루를 지탱해주는 기둥처럼 세워집니다. 아주 단단하게요. 편안하게 들어오는 숨과 또 편안하게 흘러나가는 숨을 그저 느낍니다. 가슴 주변이 따뜻해지는 것을 감각합니다. 자, 이제 천천히 나의 손끝과 발끝을 감각하고 손끝을 움직이면서 몸의 감각을 되돌려옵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조용히 말해볼게요. 얼굴의 미소와 함께 오늘도 잘했어. 오늘의 나는 충분해. 나를 따라 아주 예쁘게 웃고 있는 아가도 잠시 상상합니다.
좋아요. 우리 준비가 되면 아주 천천히 눈을 떠줍니다. 바로 초점을 맞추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가볍게 꿈벅꿈벅. 이 평온한 자존감이 오늘의 나를 그리고 내일의 나를 더 견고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사랑과 존경을 표합니다. 나마스테.